신입사원에게 업무를 시킬 때 이제 비유를 한다고 쳐요. 일 좀 해. 이렇게 지시를 하는 거하고 뭐 프로젝트 보고서를 A4 2장으로 내일 오전까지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줘. 어떤 게 일 잘할까요? 오른쪽이 훨씬 명확하게 내가 지시한 대로 A4 2장 이메일로 언제까지 뭐 다 들어있잖아요. 프롬프트도 이런 식으로 대화 뭔가를 지시하고 시킬 때 이런 식으로 일 좀 해 하면 싫어. <laughs> 하기 싫더라고요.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애도 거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강의 계획서를 쓸 거잖아요. 이런 강의 계획서를 만드는데 그냥 무작정 뭐 공문서 작성법 2시간 강의 계획서 작성해줘 이렇게 하지 말고 그거에 따른 예를 들어서 어디 회사에 그러면 얘네들도 그 회사 다 홈페이지 들어가고 다 이렇게 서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회사에 뭐뭐 직급, 몇 급, 아니면 관리자, 뭐 이런 저기가 강의가 대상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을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현장의 반응, 우리가 그 회사 안 가봤는데 어떻게 알아? 네, 현장 반응도 좀 살펴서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요 고민거리, 이 사람들의 주요 고민거리 세 가지, 뭐 이거는 상관없어요. 꼭 세 가지 아니어도. 그 다음에 기대하는 학습 성과, 이 사람들이 내 강의를 듣고 무엇을 기대할 것 같은가를 물어보는 거예요. 미리. 이게 뭐예요? 학습자 니즈 조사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하는 학습 성과 세 가지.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어떠한 방식을 선호하는가, 선호하는 학습 방식 세 가지를 분석을 해서 현실적으로 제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 회사에 관련된 것들, 올라왔던 것들 전부 다 뭐 뉴스 뭐고 다 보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뽑아주거든요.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어젠가 그제 저희 홈페이지에다가 강의 요청 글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밑에다가 뭐라고 써있냐면 김순복 강사를 추천을 받았는데 이 강사료로 강의가 가능한지 뭐 막 이렇게 저기가 멘트가 달려있는 거예요. 이 회사 처음 가는 회사이고 전혀 내가 가본 데가 없는데 나를 추천을 받았다고 하길래 제가 이제 보냈어요. 네, 일정은 가능합니다만 누구에게 어디서 추천을 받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그때 뭐라고 했어요?
AI
네.
나는 또 그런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자기네 직원들에게, 직원들 강의거든요. 직원들에게 수요조사를 했더니 직원들이 나를 추천했거든요.
어머.
나 거기 가본 적도 없는데.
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선호하는 학습 방식, 뭐 그 사람들의 기대. 지금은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AI가 있으니까 니즈 조사, 예전에는 진짜 전화를 못 가면 전화로 하고 막 같은 구글 이렇게 물어보고 이런 저기를 했는데 지금은 너무 편하죠. 그래서 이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니즈 조사를 했어요.
김소희 하는 분이 계세요.
아, 네네. 네네. 니즈 조사를 했으면 이제 목표 설정을 해야 되겠죠. 학습 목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갈등 관리 강의 주제로 이제 학습 목표를 잡아야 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거를 기준으로 보통 학습 목표는 한 3개, 기본으로 한 3개 정도 잡거든요. 그래서 강의 계획서에다가 기본으로 학습 목표는 3개 정도 하니까 이렇게 이거 주제로 학습 목표 3개를 작성을 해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뭔가 옵션을 걸어줘야 돼요. 첫 번째, 측정 가능한 행동 변화 중심. 이 사람들이 이 강의를 듣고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이게 목표가 측정 가능한 목표여야 명확한 목표인 거잖아요. 그 다음에